은혜 갚은 두꺼비. 어느 마을에 이쁜이라는 마음씨 착한 소녀가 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쁜이가 밥을 짓고 있는데 두꺼비 한 마리가 부엌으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쁜이는 징그러운 두꺼비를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배가 고파서 그러는구나. 이쁜이는 두꺼비에게 밥을 주고 따뜻한 부엌에 두꺼비가 잘 곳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날부터 이쁜이는 어디에 가든지 두꺼비를 데리고 다녔습니다. 이쁜이가 얼마나 정성스레 키웠는지 두꺼비는 아주 커다란 왕 두꺼비로 자랐습니다. 그런데 이 마을에서는 1년에 한 번씩 처녀를 제물로 바치는 제사가 있었습니다. 마을 뒷산 큰 동굴에 사는 지네가 처녀를 제물로 바치지 않으면 마을로 내려와 사람들을 해치기 때문이었습니다. 올해는 이쁜이가 제물이 되는 해였습니다. 이쁜이와 어머니는 매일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이고, 불쌍한 것. 이 일을 어쩌면 좋으냐. 마을 사람들도 이쁜이가 불쌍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마침내 이쁜이가 제물이 되어야 할 제삿날이 다가왔습니다. 두꺼비야, 내가 없더라도 우리 어머니를 잘 모시렴. 하지만 두꺼비는 이쁜이의 치마에서 떨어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어서 돌아가. 너까지 괴물한테 잡혀먹으면 어쩌려고 그러니? 그래도 두꺼비는 이쁜이를 따라 동굴로 들어가 이쁜이를 지키려는 듯이 이쁜이 앞에 돌처럼 앉아 있었습니다. 이쁜이는 기분 나쁜 소리를 내며 다가오는 지네를 보는 순간 너무 무서워 기절해 버렸습니다. 순간 두꺼비가 온몸에 푸른색 독을 뿜으며 지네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러자 지네 또한 붉은 독을 뿜으며 두꺼비와 싸웠습니다.
붉은 빛과 푸른 빛이 한동안 뒤엉켜 싸우다가 둘 다 똑같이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한참 후 정신을 차린 이쁜이는 지네와 두꺼비가 싸우다 모두 죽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쁜이는 두꺼비를 꼭 끌어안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두꺼비야, 너 때문에 내가 살았구나. 이쁜이는 두꺼비를 고이 묻어주고 두꺼비의 고마운 마음을 잊지 않았답니다.